와, 날씨가 끝내준다 진짜로 오늘은.
안녕하세요. 포드링컨 공식딜러 김준 딜러입니다. 오늘은 저희 출고차 머스탱 컨버터블 차량이 도착했는데요. 어, 머스탱 차량 중에서도 어, 조금 특이 컬러에 속하는 화이트 컬러 컨버터블이 도착했습니다. 어, 저희 전 직원이 나와서 차량 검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지금부터 천천히 검수를 하고 고객님에게 차량을 인도하는 모습까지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개월 넘게 다닌 거고 천 킬로미터 정도 넘은 천 킬로미터, 약간 칠천 킬로미터 넘거나.
저를 믿고 계약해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차량 이쁘게 타시고 앞으로 좋은 인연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